다이어트 성공의 핵심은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것. 같은 활동을 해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방법 궁금하시죠? 오늘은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음식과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기초대사량 높이는 음식. 단백질 근육량 증가는 기초대사량 증가. 캡사이신 신진대사 촉진. 카페인 에너지 소비 증가. 식이섬유 포만감 유지와 장 건강 개선. 비타민 B군 탄수화물과 지방대사 촉진. 철분과 요오드 혈액순환과 갑상선 기능 개선. 물 하루 이 리터 충분히 마시기. 기초대사량 높이는 습관 알려드릴게요. 차가운 물은 우리 몸의 열생성을 자극해서 대사량을 증가시켜요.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상승해요. 짧은 시간 최대 효과를 주는 고강도 운동도 좋아요. 수면 부족 시에는 신진대사가 저하돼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복부지방 축적과 식욕을 방지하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꾸준한 습관이 기초대사량을 높이고 건강한 다이어트의 시작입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